잠깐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이 좋은 청명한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한 영혼도 졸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귀를 열고 <clears throat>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그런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사도 요한이 <clears throat> 얼마 있으면은 죽기 직전에 <clears throat> 그는 터키 지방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의 서두에 이런 말을 했어요. 누구든지 이 책의 글을 읽고 또 듣고 그 듣고 배운 것을 순종하는 사람은 복이다. <clears throat> 이제 요한이 얼마 있으면은 이제 죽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그 요한이 자기 옛날 젊었을 때 갈릴리의 그 한 어촌, 그 어떤 날을 아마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날이 날씨가 좋았는지 흐렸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갈릴리 그 호수를 걸으시다가 마침 거기서 배의 그물을 깁고 이제 그 준비하는 어부들을 본 겁니다. 그래서 그네들을 당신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clears throat> 만약에 그때 요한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따르지 않았더라면 그의 삶은 어떻게 됐을까? 아마 좀 요한이 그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자기 삶을 돌아보면서 야, 그때 예수님이 나를 만나서 나를 따르라고 해서 예수님을 따랐더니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쩌면 죽을 날을 앞에 두고 내가 살면서 고기를 몇 마리나 잡았을까? 어떻게 하면 고기를 더 잡을 수 있을까? 뭐 그런 얘기나 해야 할 그 사람이 밧모섬으로 또는 터키로, 에베소로 등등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며 평생을 살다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좋은지 이 말을 듣고 배우고 순종하는 사람은 복이 있을 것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베드로의 경우를 봅시다. 베드로도 이제 어느 날 자기 형제 안드레하고 그물을 깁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그래서 예수님을 따랐어요. <clears throat> 베드로가 이제 죽음을 얼마 앞두고 로마에서 그 베드로 전후서 편지를 쓰면서 그 1장 베드로전서 1장에 보면은 찬송하리로다. 부활의 소망을 가진 나나 여러분 얼마나 기쁘냐. 그런 내용으로 편지를 시작했습니다. 베드로도 따지고 보면은 그 정말 한적한 갈릴리 조그만 그 어느 마을, 거기서 고기나 잡고 배 그물이나 깁고 어쩌면 그렇게 살다가 평생을 보냈을 그 사람인데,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그 삶이 바뀌었던 거예요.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만나서 나를 따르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러한 그의 삶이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읽은 그 본문 말씀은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40일간 금식 기도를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갈릴리 지방으로 가시다가 16절에 보니까 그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는 어부라. 그래서 갈릴리 지방으로 가시다가 어부인 시몬과 안드레를 만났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40일간 금식 기도하시면서 앞으로 자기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이제 어떻게 제자를 양육할 것인지 그런 어떤 그 계획과 생각한 끝에 되어진 것일까요? 저는 아마 후자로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즉흥적으로 가다 보니까 저 잘생긴 어부들 있구나. 야, 나 부르자. 그렇게 하시지는 않았을 겁니다.
어떻든 예수님의 눈에 띄은 그 시몬과 안드레, 그들을 보시고 그들의 제목을 보시고 그들의 마음을 보시고 예수님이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근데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베드로와 안드레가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기 전에 이미 예수님을 한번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초면이 아니고 후면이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이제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후에 예수님이 갈릴리에 가셔서 시몬과 안드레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냥 따라와가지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장기적으로, 네? 예수님을 따르게 하는, 또 제자가 되게 하는 그런 역사적인 그 만남의 장이 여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를 따르라. <clears throat> 나를 따른다 하는 거는 그냥 예수님 뒤만 졸랑졸랑 따라다니는 걸 얘기합니까? 아니죠. 이제 그 당시에 follow me 하는 것은 그냥 내 뒤를 따라다니라는 얘기가 아니고 따라가는 대상의 모든 철학이나 인생관이나 그의 가르침을 따르고 순종하는 그것을 얘기합니다. 그 당시 철학가들이나 또 랍비들이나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베드로와 시몬과 이제 안드레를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는 것은 나의 제자가 되라 하는 그런 invitation입니다. 초청입니다. 그럼 그 예수님의 그 초청을 받은 그 시몬과 안드레는 생각했을 거예요. 여기서 yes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그런 생각을 하고 따랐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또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 보면은 이제 시몬과 안드레는 이제 그물을 <clears throat> 이제 찢어진 그물을 깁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다시 물고기를 잡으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그런 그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라고 하니까 18절에 곧 그물을 버려두고 쫓으니라 그랬어요.
그러면 시몬과 안드레는 아무 생각도 없이 누가 오라 그러면 막 쫓아다니고 막 따라다니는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아까 전제에 말씀드렸지만 이미 이네들은 무언가 자기 삶에서 다른 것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제 정식으로 초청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데, 제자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선생의 가르침을 배우고 또 그 말씀대로 따라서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베드로라고 하죠. 시몬이랑 똑같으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어떤 그 제자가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을 이미 읽으셨던 것 같아요. 지난주에 삭개오 우리 얘기를 했지만은, 그래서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베드로와 그 안드레는 주저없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네들을 향해서 그 하시는 그 17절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 라는 상당히 그 특이한 그런 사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니까 그 사람을 낚고 낚고 하는 그 어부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지 않은 그 백성들을 진노하셔서 징계하실 때 어부를 보내가지고 이렇게 낚는 그런 구절들이 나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그 사람들을 이제 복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구해낼 그런 사람으로 너희를 만들겠다 라는 그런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예레미야서 16장 16절을 보면 그런 얘기 나옵니다. 이제 어부가 된다는 것은 <clears throat> 쉬운 일 아닙니다. 엄청난 그 육체적인 노동이 <laughs> 필요하고 또 기술도 필요하고 인내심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 보면 이야, 그 정말 사투를 벌이잖아요. 우리 한번 우리 교회에서 바다 낚시를 한번 저 벨마로 갔었는데 떠날 때는 랄랄라 노래 부르더니 돌아올 때는 막 녹초가 돼가지고 막, 예? 뭐 그냥 토하고 뭐 다시는 안 간다고 그러고 뭐 많이 잡았는데 쉬운 게 아니에요.
사람을 낚는 것도 어쩌면 많은 그 노력이 필요하고 또 참 기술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하고 뭐 그러겠죠. 근데 어쩌면은 베드로와 안드레는 이미 어느 정도 그걸 갖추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불렀는지 모르지만 나를 따르라 라고 여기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자가 된다는 것은, 네? 제자가 된다는 것은 여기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곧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쫓았다. 그 말은 뭡니까? 그들의 자세가 자기 하던 그 생업까지라도 버릴 수 있는 그런 결단을 내리고 쫓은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한번 물어봅시다. 여러분들 거듭나지 않고 크리스찬이 될 수 있습니까? 변하지 않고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그 가르치신 대로 순종하지 않고 크리스찬 라이프를 살아갈 수 있습니까? 베드로와 안드레는 바로 그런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은 변해야 됩니다.
아멘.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갈릴리 시골 마을에 살았던 베드로와 안드레가 엄청난 세계를 상대로 하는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을 감당할 줄로 그네들은 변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그냥 주일이니까 교회 가고 뭐 성경 읽으라니까 읽고 10년 전이나 5년 전이나 오늘이나 그냥 그대로 적당히 생활하는 것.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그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어떤 그 획기적인 변화나 나의 목표나 나의 인생관이 변하지 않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아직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겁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다 변했어요. 좋은 방향으로 변했습니다. 베드로와 또는 요한, 뭐 안드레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난 뒤에 그 몇십 년이 지난 다음에 고난도 받았고 힘도 들었고 때로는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네들은 정말 감사하다. 찬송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를, 그런 고백을 그네들은 할 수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
그녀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됐기 때문입니다. 나를 따르라. 그래서 베드로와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라 하더니 그때부터 예수님하고 매일 이제 같이 먹고 자고 돌아다니면서 생활하면서 뭐 많이 봤죠. 들었죠. 예수님 하시는 행동도 봤죠. 그러면서 3년 동안 실기 공부를 한 거예요. 요즘 우리 학교 하면은 그냥 교실에서 뭐 교수가 또는 선생이 어떤 교재를 가지고 뭐 이렇게 가르치면 그걸 암기하고 그냥 참 지식적으로 그냥 그 받아들이는 그런 그 교육제도인데 예수님의 교육 방법은 그게 아니었어요. 살아가면서 그의 삶을 통해서 그 제자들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주님이 이제 세상을 떠나실 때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내가 가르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자를 삼고 세례주고 예수님 가르치는 것을 실천하는 그게 제자의 삶이었죠. 바로 그런 것을 <clears throat> 베드로와 또 안드레 또 요한, 야고보 이 사람들은 그렇게 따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어떻게 제자가 되느냐 하는 걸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잘 아는 내용이지만 살펴봅시다. 여기 보니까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Follow me. 네. 그물을 버려두고 쫓아갔습니다. 저들은 3년간 예수님과 같이 생활하며 따라다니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전애들은 3년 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셨을 때 너희들도 나처럼 이렇게 하라 라는 사명을 맡겨줬습니다. 그래서 그네들은 그렇게 사명을 감당해서 오늘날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나를 따르라 하는 예수님의 말 속에는 우선 예수님하고 시간을 보내죠. 그렇죠? 시간을 보내죠. 또 예수님의 하신 일을 보면서 배웠죠. 그 다음에 예수님의 명령대로 그 명령을 계승해서 실천했죠.
그러면 사도들은 예수님하고 직접 같이 생활을 할 수 있었으니까 가능한데, 예수님이 지금 없는 오늘 여러분이나 저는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야 되겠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 봅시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 보니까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말씀했습니다. 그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오늘은 예수님이 지금 안 계시지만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사상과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뜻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듣고 배운 또 깨달은 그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자가 되기 위해서 치르는 대가는 무엇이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여기 보니까 베드로, 또 안드레, 야고보, 요한 얘네들은 곧 그물을 버려두고 떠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떠났다. 그 말은 가장 내 삶에서 귀한 것, 귀중한 것이 뭐냐 했을 때 예수님이시다 라는 그런 확신이, 그런 확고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런 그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참 제자들이 특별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가 예수님을 이렇게 그물을 버려두고 쫓았을 때에 그네들 삶은 정말 기쁨과 평안이 충만했고 감히 사람들에게 찬송하리로다. 부활의 소망이 있으니 얼마나 좋으냐. 이 말을 듣고 또 행하고 순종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삶을 정리하는 그 시기가 언젠가 올 겁니다. 짧게 길게 그 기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와요. 그건 누구에게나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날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서 아, 나는 정말 멋있는 삶을 살았구나. 의미 있는 삶을 살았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자가 되는 대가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떠나는 거죠.
이제 그래서 베드로가 한 번은 예수님에게 그런 고백을 했잖아요. 예수님, 저는 가족도 버리고 다 버리고 떠나는데요. 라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쩌면은 우리도 베드로처럼 모든 걸 버리고 떠나는데 왜 이렇습니까? 하는 그런 때가 있을 거예요. 어렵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나에게 귀한 것은 예수님입니다라는 그런 고백적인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것을 요구하셨고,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 이네들의 상황을 모르셨습니까? 그물을 깃고 있으면은 이 고기 잡는 사람인 거 알 거고, 그물을 깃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 바로 이제 물고기를 잡으러 가야 할 사람인데, 나를 따르라 뭐 어떡하라는 거야? 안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그 얘기를 하신 것은 더 큰 사명을 그네들에게 맡겨 주시기 위해서 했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나 저나 한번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 과연 우리는 정말 진정한 의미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찾고 있느냐? 내 인생에서, 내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한 분이시냐? 우리 찬송에도 있잖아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세상의 명예, 재물, 이 모든 것보다 가장 귀한 것이 예수님이시다 라는 찬송을 부릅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또 그런 자신이 있습니까? 저는 감히 여러분들에게 말하기를 예수님이 나의 그 어떤 것보다 가장 귀하심을 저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마찬가지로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 여러분을 향해서 오늘 주님께서는 다시 말씀합니다. 나를 따르라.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십자가를 바로 이해하려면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서 마가복음 9장 그 이후에 있는 말씀을 쭉 읽어보세요. 그 십자가를 초점으로 맞춰가지고 읽어보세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했고 십자가를 어떻게 대했고 어떻게 맞이했는지 그런 내용들이 쫙 나옵니다.
십자가는 정말 힘든 일입니다. 내 뜻보다는 아버지 뜻을 앞서야 하는 그런 일입니다. 자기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그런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그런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였습니다. 심지어는 자기를 죽이는 그 원수들을 위해서 용서를 기도하는 그런 거였습니다. 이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염두에 두시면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날마다 지고 쫓으라고 말씀합니다. 그 뒤에 구절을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8장 35절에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찾을 것이다. 이게 안 믿는 사람들도 많이 인용하는 <laughs> 그런 구절입니다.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자세는 바로 이런 자세를 먼저 가져야 됩니다. 사즉생, 내가 죽으면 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나를 죽이지 못하는 거예요. 내 욕심, 내 어떤 명예, 내 자존심, 또 내 유익, 뭐 등등을 죽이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못 따릅니다. 예수님의 그 약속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죠. 그 예수님이 그런 마음을 어떻게 아시는지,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끄러워하면 나도 저를 어떻게 부끄럽게 여기신다고 했어요. 마찬가지로 오늘 여러분과 저나 가장 귀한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또 증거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나를 따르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 계속해서 열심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해 드립니다.
아멘.